자, 오늘은 우리가 감정이 지배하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카톡이라든지 에스엔에스를 보면 제일 많은 흔히 볼 수 있는 문구가 뭐냐고 하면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뭐 행복하세요, 이런 게 아마 대부분 그렇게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이게 뭐냐고 하면 우리가 내 기분에 따라서 말하고 내 기분에 따라서 행동하고 결정하는 문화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삶은 감정에 끌려다니는 삶이 아니라 감정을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성도는 내가 화가 난다고 해서 내 기분이 태도가 되어지면 안 된다는 부분들을 오늘 말씀 읽었던 말씀 가지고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말은 단순히 자기를 다스리기 위한 조언이 아니라 절제의 이 부분과 연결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내 기분이 내 태도나 신앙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서 쭉 살펴보는데, 첫 번째가 뭐냐고 하면 내 기분 상태와 내 태도, 내 행동은 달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늘 싸움에 노출되어져 있는데 진짜 승리는 내가 외적으로 이기는 승리가 아니라 내, 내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 진짜 승리자인 것들을 아셔야 됩니다. 세상은 권력을 가지고 힘 있는 사람이 성공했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자기 감정을 다스리는 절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은 더 귀하게 쓰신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노하다는 히브리의 뜻이 뭐냐고 하면 코를 벌렁거리는 정도로 화가 난 상태예요. 자, 그리고 나서 더디하는 게 뭐냐고 하면 아무리 화가 나 있는 상태에도 참는 거예요. 극과 극이 만난 겁니다. 화가 나 있는데 화를 참는 상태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다윗하고 왕은 사울 왕이었고 사, 이제 전쟁, 블레셋과 전쟁이 끝나가지고 이제 들어오는데 그때 사람들이 막 환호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사, 왕은 사울인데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다. 왕보다 다윗에 대해서 그의 용맹성이라든지 그의 업적들을 백성들이 그렇게 높여주니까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일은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가 알고 있듯이 다윗을 견제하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하는 것까지 이어집니다. 자, 뭐냐고 하면 사울은 자기의 감정들을 절제하지 못했습니다. 내 기분이 내가 화가 난다라고 해서 그를 표출했을 때는 나도 모르게 내 주위에 소중한 사람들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들을 사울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두 번째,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자, 이 말이 뭐냐고 하면 성을 빼앗는 사람은 전략가거나 아니면 장군입니다. 힘 있는 사람이겠죠. 그런데 그러니까 내가 힘만 있으면 언제든지 성을 빼들어 갈 수 있죠. 그런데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은 뭡니까? 한 번 가지고 안 됩니다. 평생을 자기 자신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내가 성 하나 빼뜨는 것보다 나의 성읍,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게 너무너무 힘들다라는 것들. 그런데 이게 반복되는 사-, 화가 나는 상황 가운데 반복적으로 참으려고 하면 뭡니까? 사람이 너무너무 힘들어져요. 근데 뭡니까? 그것까지 우리가 참았을 때 나도 모르게 그것들이 쌓여가지고 내 속에 인격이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기분과 태도를 구별하냐고 하면, 먼저 국어적인 사전에 기분에 대한 정의가 뭐냐고 하면 어떤 대상이나 환경이나 상황이나 관계에 따라서 유쾌감이나 불쾌감을 느끼는 감정의 온도라는 거예요. 자, 기분은 내 감정의 온도. 내가 기분이 좋으면 올라가고 기분이 나쁘면 다운되는 거. 이 어떤 사람들 보면 기분이 파도 친다는 사람이 있죠. 사람의 감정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는 거잖아요. 뭐 기분 나쁘다고 해서 잘못된 건 아니죠. 근데 내가 내 감정에 따라서 어떤 결정이 연결되어졌을 때는 반드시 잘못되어졌다는 것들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예를 들게요. 커피잔을 들고 지나가는데 애들이 뛰어다니면서 툭 쳐가지고 안에 있는 커피가 쏟아졌습니다. 커피를 쏟게 만든 원인은 뭘까요? 이 안에 커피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잔 안에 커피가 없었다라고 하면 커피를 쏟을 일이 없죠. 제 마음 가운데 화나 분노가 있었다라고 하면 누가 건드리는지 뭐 관계없이 내 속에 이렇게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태도로 되어지니까 문제가 되어지는다는 것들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오늘 성경의 여섯 명의 인물을 비교해서 기분이 감정이 되어진 사람의 결과와 기분이 태도가 되어지지 않았던 이 세 명의 세 명의 인물을 비교해가지고 살펴보면, 첫 번째 창세기 사 장에 누가 나오냐고 하면 가인이 나옵니다. 기분이 태도가 되어져서 죄로 나아갔던 대표적인 인물이 가인입니다. 그는 자신의 분노를 다스리지 못해가지고 결국에는 인생을 끝낸 인물인데, 가인과 아벨이 누구의 아들이냐고 하면 아담과 하와 사이에 태어난 아들입니다. 어, 가인은 어떤 일을 했습니까? 농사를 짓고 아벨은 양을 쳤어요. 자, 그런데 이들이 똑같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누구의 제사는 받고 누구의 제사는 받아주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말씀 보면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은 이유는 전적인 본인의 잘못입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 내 제사를 받아주지 않았다는 기분 나쁜 상태에서 하나밖에 없는 동생을 돌로 쳐 죽이게 되는 거예요. 내 감정이 뭡니까? 행동으로, 태도로 바뀌어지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심은 대로 거두는데, 보세요. 가인은 제대로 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않았던 걸 심었기 때문에 그는 거둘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똑같이 제사를 드렸어요. 근데 누구는 거두고 누구는 거두지 못하는 가장 결정적인 기준은 뭡니까? 정성된 마음으로 하냐, 그냥 인색하거나 대충 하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거두는 열매는 다르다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인물 미갈인데, 이 미갈은 첫 번째 왕인 사울 왕의 딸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첫 번째 아내입니다. 자, 여호와의 궤가, 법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자, 다윗성으로 들어오기 전에는 뭐다? 없었다라는 거예요. 뺏겼어요. 법궤를 뺏겨가지고 그, 자, 법궤는 하나님의 상징을 의미하는 건데, 그 하나님의 법궤가 우리 다윗성으로 들어오니까 다윗이 너무 기뻐가지고 춤추고 막 했단 말이에요. 그가 춤추었던 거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왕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일반 백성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가 뭐냐고 하면 사람들의 시선, 왕이 체면 없이 시선을 의식하지 않았고, 또 하나 하나님이 이곳에 오심을 너무너무 기뻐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 거를 미갈은 업신여겼다라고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그는 사울 왕의 딸이었기 때문에 기본적인 왕, 다윗은 왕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목동이었습니다. 목동이다 보니까 쉽게 가면 그냥 일반 평민, 양치는 사람이었고, 미갈은 왕의 딸이었기 때문에 어, 공주가 해야 될 것들, 밥을 먹을 때 고상하게 아무리 화나더라도 화를 참고, 아무리 더워도 옷을 갖춰 입고, 그러니까 격식을 중시했던 인물이었는데 결혼했잖아요. 그게 뭡니까? 자기가 살아왔던 그 패턴이 그대로 녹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을 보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이해가 안 되는 거는 미갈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지 못했다. 자, 말씀 보면 그 신복의 계집종, 종의 종이라는 거예요. 가장 비천한 사람들처럼 왜 그렇게 오도방정을 뜨냐? 왕이 돼가지고. 자, 결국에는 불평 아닌 불평을 쏟아내죠. 근데 다윗이 어떻게 대답하냐고 하면, 보세요. 하나님 때문에 내가 왕이 되어졌기 때문에 뭡니까? 여호와 앞에서 뛰어노는 게 뭐다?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인생이 바뀌어졌잖아요.
그리고 당신 눈에는 내가 없어 보이지만, 종의 종처럼 보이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내가 이렇게 찬양했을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신다라는 확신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전적으로 왕이 되어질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내가 왕이 되어졌으니까 내가 이렇게 춤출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미갈이 자기 남편인 다윗이 하나님 앞에 춤췄던 것들을 뭡니까? 비아냥 그린 그 결과, 그가 행동을 했던 태도 때문에 자식이 없어 무자가 되어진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징계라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가 그렇게 되어진 이유는 첫 번째가 교만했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게 다다 다윗은 잘못했다라는 교만. 두 번째가 뭐냐고 하면 하나님의 임재 상징인 법궤에 대해서 무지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입술을 가볍게 놀린 결과가 무자가 되어졌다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베드로에 대해서 말하면 베드로는 뭡니까? 다혈질인 사람이고 정말 주를 위해서 헌신한다라고 소리쳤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는데 그때 삼십일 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베드로가 제일 먼저 얘기합니다. 나는 결코 주를 버리지 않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또 얘기하죠. 마지막 만찬 때 너희들 다 나를 떠날 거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제일 먼저 나는 죽을지언정 주를 버리지 않겠다. 제자들 똑같이 그 동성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군인들에 의해서 잡혀가게 되어집니다. 그때 제자들은 뭐했냐? 주를 위하여 죽겠다고 했던 모든 제자들 다 뿔뿔이 흩어져요. 베드로도 도망가는데 그나마 베드로가 또 도망가지만 예수님 그 근처에서 자꾸 관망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예 무서워서 도망간 것도 아니고 그래도 그나마 좀 낫죠. 베드로가 막 관망하고 있다가 그때 어떤 일이 있냐, 대제사장의 뜰에 딱 들어가서 이제 관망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어떤 한, 한 여종이 베드로를 알아본 거예요. 예수님, 어? 혹시 예수님하고 있었던 사람이 아니냐? 첫 번째, 나는 그를 모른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좀 있다가 어떤 여자가 또 와가지고 어? 예수님의 제자라, 제자였던 것 같아 라고 딱 지목을 하니까 베드로가 뭐냐고 하면 나는 맹세하는데 모른다, 예수를. 나는 그 사람이 누군지 알지 못한다. 그러자 또 옆에 있는 여자가 당신도 갈릴리 사람이니 그와 함께 있었던 게 분명하다라고 하니까 그때 놀라가지고 저주하고 맹세합니다. 나는 예수를 모른다. 그때 닭이 꼬꼬대 하고 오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뭡니까? 예수님 하셨던 말씀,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때 베드로가 뭡니까? 뭐라고 했냐고 하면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그걸 호언장담했던 그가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어지죠. 물론 나중에 그가 이제 뭐 사도행전에 와가지고 그가 회심해가지고 다시 이제 원래의 사역들을 잘 감당하는 모습을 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아마 베드로의 인생에 있어서 닭 울기 세 번 늘 따라다닐 거예요. 그 인생 가운데. 보세요. 제가 앞에서 말했던 이 세 명의 인물들, 그들의 감정을 여과 없이 태도로 드러났기 때문에 그의 인생의 마무리는 어떻습니까? 물론 베드로는 좀 다르겠지만 그래도 인생에서 오점을 다 남겼던 가인이 그랬죠. 미갈, 미갈이 그랬죠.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다음 주 이제 어 그러면 감정이 태도가 되어지지 않았던 사람들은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하나만 하고 마칠게요. 저희 집 애들 은율이가 유치원 때였습니다. 어린이집 갔다가 사진 찍으러 갈 때 애가 이제 차에서 잠이 들어가지고 이제 다 도착해가지고 내리는데 잠투정 하는데 오마 인상 나서 울고 불고 이래. 그래서 사진관 하신 집사님, 집사님이 아, 큰일 났다. 오늘 너무 힘들겠다고 싶었는데 사진 딱 찍으니까 애가 도변하는 거예요. 이 사진을 본 이유는 우리 감정과 관계없이 태도는 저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포커페이스를 하라는 게 아니라 가면을 쓰라는 게 아니라 내 감정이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 다르다라는 것들을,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지 감정 따라 결정하게 되면 반드시 후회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